자, 육백칠십오 번입니다. 다음 식을 간단하시오. 일 번과 이 번 두 개로 나뉘어져 있죠. 그죠? 첫 번째 거부터 봅시다. 자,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분의 어쩌고저쩌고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일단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clears throat> 뭘로 바꿀 수 있냐면 탄젠트 어, 뭘 이용해야 되냐면 음? 사인과 사인은 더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그러면 나머지 코사인 탄젠트는 마이너스를 붙여야 돼. 그치? 파이 플러스 세타인데 이미 백팔십 도가 있으니까 여기 마이너스 세타가 오면은 더해서 몇 도? 백팔십 도. 그치? 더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은데 그건 사인만 그런 거야. 코사인 탄젠트는 마이너스가 붙어야 돼. 그치? 그럼 마이너스 탄젠트 마이너스 세타인데 또다시 음각 공식에 의해서 코사인은 각의 부호를 바꿔도 값이 변화가 없다. 하지만 나머지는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되잖아. 근데 마이너스가 앞에 이미 있으니까 플러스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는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야. 됐을까? 그 다음에 분모 했으니까 분자 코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야. 그지? 그럼 이분의 파이가 보이니까 이거는 코사인과 사인의 관계를 이용하면 코사인과 사인은 더해서 몇 도? 구십 도면 값이 같다. 근데 구십 도가 이미 있으니까 마이너스 세타가 오면 되겠죠. 그죠? 그럼 여기 사인 마이너스 세타인데 요 놈은 또 음각 공식에 의해서 사인 세타인데 자 코사인이 아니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줘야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사인 세타, 그치? 음각 공식 이용한 거야. 그다음 플러스 사인 세타, 그다음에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 얘도 좀 어딘가 아파 보이니까 좀 손을 봐줘야겠지, 그지? 자, 사인과 사인은 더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나머지는 마이너스를 붙인다. 자, 탄젠트 더해서 백팔십 도가 되면 값이 같은데 백팔십 도가 이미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 세타가 오면 얘네들이 값이 같겠지, 그지? 근데 탄젠트니까 마이너스가 또 붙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탄젠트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곱하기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마이너스 세타인데 이것도 이분의 파이가 눈에 띄는 걸 보니 사인과 코사인의 관계로 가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사인과 코사인을 더해서 몇 도? 구십 도면 값이 같다. 근데 구십 도가 이미 있네. 그러면 세타만 오면은 지워져서 구십 도가 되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그러면 정리합니다. 탄젠트 세타분의 마이너스 사인 코사인 이렇게 되는 거죠. 더하기 사인, 아, 마이너스가 되겠네. 그치? 쏘리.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탄젠트 세타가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좀 더 간단히 할 수 있는 게 있을 거야. 왜? 탄젠트는 코사인분의 사인이니까. 자, 그럼 탄젠트를 코스, 아이고, 코사인분의 사인으로 고치면 코사인분의 사인 분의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잖아, 그치? 분자를 일분의 뭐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로 본다면 번분수 처리하면 어떻게 되겠어? 사인 세타 분의 이렇게, 그지? 마이너스 사인 세타 코사인 제곱 세타, 요게 분자가 되겠지? 번분수 처리 이해되죠, 그쵸? 그러면 사인 세타 날아가는 거 보여? 그지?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만 살겠지, 여기는. 됐어? 그 다음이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 여기는 좀 더 간단하겠다. 탄젠트가 뭐야? 코사인 분의 사인이잖아. 그러면 코사인 이렇게 지워지고 뭐만 살겠어? 사인하고 사인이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사인 제곱 세타가 되는 거야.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를 묶으면 뭐가 돼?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아, 이건 뭐야? 일이잖아. 그치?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 됐죠? 그래서 일 번의 답은 마이너스 일이다. 됐지? 음. 여러분 나중에 되면은 이 탄젠트 파이 플러스 세타 보면은 아, 탄젠트 세타 이렇게 바로 갈 수 있어요. 익숙해지면. 근데 지금은 이제 좀 공식 좀 펴보면서 쌤이 써준 거 좀 펴보면서 적용하는 연습을 하는 때야. 그제? 너무 조급해 하면은 더 안 돼요. 그 다음에 이 번. 자, 코사인 제곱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요거는 파이가 나왔으니까 코스, 사인과 사인의 관계에서 나오는 공식을 이용하면 될 것 같아. 자, 입으로 계속 따라하세요. 사인과 사인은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다. 나머지는 마이너스를 붙인다. 그지? 그럼 코사인도 합해서 백팔십 도면 값이 같아. 그런데 이미 백팔십 도가 나왔네? 그러면 세타만 나오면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세타랑 얘랑 같겠지. 근데 마이너스를 붙여요. 그죠? 그런데 또다시 여기도 <laughs> 제곱이 되어 있어. 그지? 제곱해주면 이제 마이너스가 플러스가 되면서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되겠지, 얘는. 그지? 됐어? 다음 플러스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의 제곱이야. 자, 여기 잠깐 보세요. 오른쪽으로 볼게. 네, 여기다 써야겠다 그냥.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인데 얘들아 요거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음? 코사인 같은 경우에는 각의 부호를 바꿔도 값이 변화가 없지. 그럼 쌤이 요 각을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를 각의 부호를 바꿔버릴게. 요거 돼? 괜찮지? 각의 부호 바꿔도 값이 변화가 없잖아. 그지? 그다음 여기다가 주기 공식. 주어진 각에 주기를 더하거나 빼도 값은 변화가 없다. 코사인의 주기는 이 파이죠. 그럼 여기에다 이 파이를 더할게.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인데 이 파이가 더해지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죠. 그다음 여기까지 왔으면 이분의 파이가 지금 눈에 보이잖아. 그치? 그럼 코사인과 사인의 관계 더해서 구십 도면 값이 같다. 구십 도가 이미 있어? 사인 세타. 그러면 아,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플러스 세타는 사인 세타랑 같은 거죠, 결과적으로. 됐어? 근데 그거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코사인 제곱 세타, 얘는 코사인 제곱 세타였고, 그지? 그 다음에 얘는 바꿨더니 뭐야? 사인 제곱 세타죠. 그 앞에 두 개 더하면 몇이다? 일이네. 그죠? 그럼 이미 앞에 두 개, 두 개 항은 더해서 일인 거야. 그지? 그럼 더하기 얘랑 얘만 이제 처리하면 되는 거야. 됐지? 가고 있지, 그치, 얘들아? 따라와야 돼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보니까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네, 이번에는. 음. 그럼 이 친구는 어떻게 해볼까? 여기서도 주기공식을 이용하자. 주기공식. 자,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인데, 일단은 어, 음각공식 이용해봐. 음각공식. 코사인은 아, 쌤이 주기공식이라 그랬나? 어, 미안해. 음각공식 이용해서, 자, 코사인은 각의 부호를 바꿔도 어때? 값이 변화가 없지, 그치? 그 다음에 주기공식을 이용해서 여기에다가 주기 이 파이를 더해줄게. 그래도 값은 변화가 없지, 그지? 그럼 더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삼 파이에 이 파이를 더하면 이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야. 왜 이래? 세타. 됐어? 여기에서 이분의 파이가 나온 걸 보니까 코사인과 사인의 관계에 의해서 코사인과 사인은 더해서 몇 도? 구십 도면 값이 같다. 근데 구십 도가 이미 있으니까 마이너스 세타가 오면 되겠지? 사인 마이너스 세타는 사인 세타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되지. 그지? 조금 길게 왔지만 어쨌든 코사인 이분의 삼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마이너스 사인 세타랑 같은 거야. 그거의 제곱이죠. 그지? 그럼 얘는 사인 제곱 세타야? 그지? 그럼 느낌상 얘가 코사인 제곱 세타가 될 것 같네. 그지? 각을 보니까 이 파이 딱 눈에 띄었어. 이 파이는 코사인의 주기잖아. 그럼 주기 공식. 주어진 각의 주기를 더하거나 빼도 값은 변화가 없으니까 이 파이를 빼줘. 그럼 뭐가 돼? 코사인 제곱 마이너스 세타인데 여러분들 코사인은 각의 부호 바꿔도 상관없지. 그지? 코사인 제곱 세타, 사인 제곱 세타, 그럼 또 더하면 뭐야? 일이죠. 그래서 답은 몇이다? 이로 마무리가 되겠네. 됐지요?